어떻게 오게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 영어도시 하나 꿈에그린 입주자 대표입니다.
한화에서 지은 꿈의 그린 분양 받으신 거죠?
예, 맞습니다.
분양 조건과 현재 입주 시점에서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분양 시에는 소유권을 이전하는 조건으로 분양가, 분양 매매가에 버금하는 어, 분양금을 받았습니다. 계약이 다 체결된 이후에는 지금에 와서 이 영어도시 아파트 값이 오르자 그 당시 분양한 거는 분양이 아니고 임차인을 단순히 모집했던 것뿐이고, 지금 앞으로 분양은 사 년 후에 할 거라고 하면서 어, 분양금의 임대 시세가 아닌 그 당시 매매 시세에 버금가는 돈을 분양금을 받아놓고 그게 임, 임대 보증금에 불과하다고 주장하고 있는 게 큰 문제입니다.
그 분양 조건에 나와 있는 시설에도 문제가 있나요?
예, 시설도 많이 문제가 있고요. 이게 임, 어, 분양금이 오억 칠천에 월세 이십오만 원을 별도로 부담하고 옵션비와 이자비 한 삼천만 원 정도를 분양자들이 다 부담하는 조건입니다. 굉장히 고품격 고급 아파트를 짓는다고 생각해서 그 비용을 갖다가 저희가 부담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단지의 세, 세대수만 너무 늘려놓다 보니 그 설계 지침이나 이런 것들 다 위반한 사항들이 너무 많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어, 커뮤니티 시설 내 고급 사우나 같은 시설들은 불법으로 어, 준공을 한 달 앞두고 설계 변경을 건축가에 신청해서 설계 변경 승인을 얻어서 시설도 하지 않는 뭐 그런 사정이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꿈의 그린 그 분양을 받은 주장은 뭡니까? 분양자들이.
지금 당장은 이제 그 설계 지침 등에 맞게, 그 다음에 주택법 규정에 맞게 건축을 갖다가 제대로 시행해, 어, 실시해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대 내 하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 다 해소해 달라는 거고요. 지금 건축가에서는 주택법에 맞지 않게 사우나 시설을 갖다가 경미한, 어, 사항이라고 하면서 설계 변경 승인을 승인해 줬습니다. 기타, 어, 설계 지침에도 다 위반되는 사항들을, 어, 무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것들을 다 제대로 갖춰놓고 고, 고분양가에 맞는 제대로 된 고품격 단지를 만들어 놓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 그 이후에 분양 전환가에 있어서도, 어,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분양을 시작했고, 통상, 어, 민간주택 임대 분양에 있어서는, 어, 분양 당시에, 어, 어, 시세, 주변 시세가, 어, 분양 전환가의 기준이 됩니다. 그에 따라서 통상적으로 다른 데서 하듯이 분양 전환가가 합리적으로 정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만일에 행정의 요구사항이 관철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실 작정입니까?
예. 지금 주, 어, 주택가 과장 등을 이미, 어, 제주도, 어, 감사위원회에다가 감사 청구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어, 변호사와 협의해서, 어, 일단 이 분양업체들은 사기 분양으로 고소를 할 예정이고요. 그다음 담당 공무원들과의 유착관계들은 진정을 통해서 뭐 수사 조사가 이루어지게 할 계획입니다.
네, 꿈의 그린 분양자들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